46회 대한민국 자생란대전 대상작을 소개합니다. 대상의 서울지회 노영미 씨의 보름달입니다.
성심의 날이에요. 나오지.
황색이 아주 잘 들었네요. 네 촉의 꽃 두 대입니다. 원판성 황화소심입니다. 다음은 특별대상입니다. 황화소심 관음이 되겠습니다. 네. 출품자는 대전지회 성심하십니다. 관음 역시 황색물이 뚝뚝 떨어집니다. 다섯 대를 잘 올렸네요. 키순으로 배열을 잘 했으면 더 멋질 뻔했습니다. 역시 황화는 관음이 진성 황색입니다. 다음은 네, 최우수상이 되겠습니다. 홍화의 대홍관 대전지의 성심한 씨가 수상을 하셨네요. 네. 적색이라 표현을 해야 되겠습니다. 봉심은 약간 벌어졌지만 피운 지가 약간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색이 전체적으로 고르게 잘 들고 아주 삼각피기로 당당한 홍화가 되겠습니다. 네, 다음 최우수상은 중투 복색화 신비입니다. 목포 신안지회 네, 박영선님께서 수상하셨습니다. 신비가 아주 멋지네요. 신비가 그 중투 복색 홍색이 오래되거나 햇빛에 강하게 쪼여주면은 날아가는 경향이 있는데 현재 신비는 아주 색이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최우수상 옥보입니다.
색이 잘 올라왔다.
광주지의 서행관님께서 수상하셨네요. 네, 옥보는 평견피기에 화형이 풍만한 그런 주금색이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난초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우수상입니다. 홍화 무명입니다. 대전지의 성심환님께서 수상하셨네요. 역시 홍화가 상당히 짙은 적화로 물들어 있습니다. 약간의 평견피기에서 조금 밑으로 처진 그런 화형이지만 아주 봉심도 단정하고, 네, 아주 잘생긴 홍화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상하신 분은 함평지의 고재영님이 되겠습니다. 두화소심 1호랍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아주 동그란 두화의 소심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상위 입상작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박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